리씨네. 진통이 시작된 만삭의 산모 화영. 하필 이 긴급 상황에 남편과 연락이 안 돼서 결국 혼자 산부인과로 향합니다. 그런데
안녕하세요.
뭔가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 경비 아저씨.
어디 아프세요? 요구르트 하나.
이게 무슨 일이죠? 경비 아저씨가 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택배기사까지 좀비로 변해버렸는데요.
뭐야, 다들?
이미 동네는 아수라장이 됐고 몇몇 사람들은 좀비들에게 습격당해 감염되기 시작했습니다. 진통이 시작된 화영은 빠른 시간 안에 산부인과에 가야만 하는데 불행 중 다행으로 이 좀비들은 할머니보다도 걸음이 느리네요. 때마침 지나가는 택시.
일반인들보다 속도가 매우 느린 것으로.
걸음이 느린 화영을 좀비로 오해한 것 같은데 넘어진 여자를 도와주려고 하지만 역시 화영을 좀비로 착각하고 여자가 떨어뜨린 핸드폰을 보자
감염이 되면 초점이 흐릿해지면서 눈에 흰자가.
맙소사, 아나운서마저 좀비로 변해버립니다. 포기하지 않고 조심조심 산부인과로 향하는 화영.
아, 아, 죄송합니다.
하필 또 좀비.
요구르트.
다행히 요구르트 아줌마의 도움으로 위기를 면하네요. 좀비들이 득실거리는 터널. 끈질기게 매달린 좀비를 과감하게 발로 차 떨어뜨리고 무사히 빠져나가는 둘.
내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힘센 걸로 좀 유명했어.
천하무적인 줄 알았어요.
새댁은 어디 가는 길이야?
남편 회사에 가요.
병원으로 바로 가. 내가 데려다 줄게.
병원이랑 같은 건물이에요.
남편은 과연 무사할까요?
어메?
그때 잘 나가던 전동차가 갑자기 멈추는데
아이,
바퀴에 쓰레기가 꼈군요. 그런데 그 사이 몰려든 좀비들.
아줌마.
뭐가 이렇게 쉬워? 한바탕 소동 끝에 산부인과 건물에 도착한 화영.
갈게.
요구르트 아줌마는 쿨하게 떠나고 혼자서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도 이미 초토화가 됐네요. 드디어 도착한 남편의 사무실. 남편의 자리에는 화영과의 사진만 덩그러니 있는데 회사 사람들도 다 좀비로 변한 걸까요? 주차장에서 만나자는 남편의 메모를 발견하고
저, 저.
뒤에 좀비도 나타났네요.
주차장에 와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보는 화영. 어디선가 남편의 전화벨 소리가 울리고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는데
여보!
이미 좀비로 변해버린 남편. 그런데 뭐야 이 여자는? 립스틱 자국? 남편 놈이 바람을 폈네요.
어, 화영아. 아, 아빠 오늘도 야근해.
뚝배기를 깨려는 순간 갑자기 양수가 터지고 화영은 황급히 산부인과에 전화를 하는데
저 유아영인데요.
유하영 산모님?
병원 지금 가도 되죠?
안 돼요, 산모님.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사실 몇 시간 전 산부인과도 이미 좀비가 휩쓸었죠.
전 꼭 가야 해요.
여기
전부 좀비가 되어버린 병원 사람들.
저 혼자밖에 없어요. 아, 저 의사 아니에요.
도와주세요. 우리 애군이 살아남을 수 있게.
네, 살아남게 해드리겠습니다. 조심해서 오세요, 산모님.
간호사는 용기 내서 화영의 출산을 돕기로 하고
엄마, 천하무적인 거 알지?
지체할 시간 없이 화영은 바로 산부인과로 향합니다. 화영이 오기 전까지 산부인과에 있는 좀비들을 모두 처리해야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만들어 볼 무기는
무기와 방패를 만들고 사냥을 시작합니다. 그냥 발을 걸어 잡아뜨린 후 삼지창으로 좀비의 머리를 찍으면 끝. 그 시각 화영은 누가 더 빨리 걷나 시합을 하고 있죠. 어쩔 수 없이 계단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하필 산부인과는 칠 층. 꾸역꾸역 힘들게 올라왔더니 좀비가 없는 곳이 없네요. 또 한 번의 위기. 다행히 이 좀비들은 목이 더 말랐나 봅니다. 이제 좀비와 맞닥뜨려도 유연하게 대처를 하는 화영. 하지만 여전히 수많은 좀비들을 혼자 상대하기엔 역부족이죠. 결국 화영은 필살기를 꺼내는데 핸드폰으로 태교 음악을 틀어놓고 좀비들의 어그로를 끕니다.
감염자들을 사살하는 작전을 개시한다.
마침내 산부인과 앞에 도착한 화영. 그때 뒤에서 울리는 총소리.
아이씨, 빗나갔네.
군인? 이 군인도 화영을 좀비로 봤나? 총 좀 그만 쏴, 이씨. 좀비들 어그로 끌리잖아.
왜 그러세요?
말할 줄 아네?
전 감염 안 됐어요? 안 물렸어요?
다들 그래. 안 물렸대.
저기 가려고 왔어.
그래, 가봐.
뭐야, 이거 사이코패스 아니야? 간호사를 기절시키고 화영과 몸싸움을 하는데 갑자기 좀비로 변하기 시작하는 군인. 지가 물려놓고 어디서 지랄이야. 총소리 덕분에 다른 좀비들까지 몰려드는 상황. 일단 이놈부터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요? 결국 총을 집어든 화영은 군좀비의 뚝배기를 날려버립니다. 정신을 차린 간호사는 재빨리 화영을 휠체어에 태우고 죽을 힘을 다해 좀비들을 뚫고 달립니다. 저기 총을 쏘면 되지 않을까? 드디어 도착한 산부인과. 아, 간호사가 팔을 물렸네요.
믿을게요. 저도 해낼게요.
서둘러 준비를 하고 화영은 온 힘을 다해보지만
자, 자, 다시 한 번.
출산은 쉽지 않습니다.
한 번만 더.
젖먹던 힘까지 다해 애쓰는 화영. 그렇게 세상 밖으로 나온 아기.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감사해요.
축하드려요, 산모님.
간호사님 덕분이에요. 고맙습니다.
꼭 살아남으셔야 돼요, 슬기 어머님.
결국 간호사는 좀비가 되기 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고 몸을 회복한 화영은 아기와 함께 다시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엄마가 괜히 엄마겠어? 아이 앞에서는 항상 천하무적이지. 어?
슬기야, 집에 가자.
드라마 스테이지 산부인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